천만 명, 이천만 명 늘어나게 생겼어.
잠깐만요. 누구시죠? 누구시죠?
남대문 시장입니다.
네?
남대문 못 막아!
대통령 좀 만나러 간다고. 왜, 왜, 왜 자꾸 여기까지 안 되는 거야?
상당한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공공의 안녕과 타인의 법익을 심대하게 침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즉시 자진해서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극심한 차량 정체를 겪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의 통행권을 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불법 행위로 인해서 일반 시민들이 통행권을 침해받고 있습니다. 형법 백팔십오 조 일반교통방해죄, 집시법 이십 조 일 항 이 항, 시행령 십칠 조에 의해서 해산 조치 진행합니다. 마지막 삼 차 해산 명령합니다. 현행법 사법처리 대상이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경비과장 당신만 실수한 거야? 어? 주동자 잘 받으라고?
그 잭, 잭에 물 묻으면 금방
누가 주동자야, 누가? 야, 인도 차 따라할 때 그러고 간다고! 나와봐, 너! 경비과장!